여기서 약간 초반부에 교전이 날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서로 워낙 가까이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자, 일단은 먼저
사격을 시작하고 있는 러브에스투. 아, 신이 펭귄을 잡아냅니다.
어! 자, 이러면 부산 BeSPA 입장에서도 빠져나가기보다는 싸움각을 볼 수밖에 없겠고요. 그런데 야, 이것도 갈 뻔했어요.
야야야, 이거 잠깐만요. 어, 실도 아, 누웠어요.
어, 위치가 아, 야, 선취점 이 킬?
아니, 러브에스투 시작부터 굉장히 좋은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러브에스투
음. 어, 이것도 노리고 있어요. 러브에스투 첫차
보냈고, 어이야!
이거 이건데 아!
아니, 러브에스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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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트레이드 트레이드 바로 내줬고요.
이게 지켜내기가 되나요?
자, 어, 이에프엠 과감하게 그냥 예.
되네요.
야, 진짜 빠르게 반응했죠.
그렇습니다.
예.
사실 이거 아 포기해 포기해 이렇게 얘기하고 뭐 갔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는데 백업을 해줬습니다. 자, 전남 이스포츠 재석 선수를 먼저 눕혔습니다.
음.
확킬까지
자, 근데 갈 길이 좀 멀기는 한 전남이라서 계속해서 이게 in circle 하기가 쉽지는 않아 보여요.
이스포츠 프롬 계속 예, 휘둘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대전 게임 피티한테까지도 결국 정리가 됐습니다.
어? 네.
이스포츠 프롬.
진입하는 과정에서 앞뒤로 좀 싸먹힌 구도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네.
농심은 이거 끝내고 빨리 이제 해결을 해야 된다. 결단을 좀 내렸죠.
이게 왜냐면 오른쪽에서 진입하는 팀들도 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와 러브에스투도 있기 때문에 얼른 해결 봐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승부를 보러 왔는데 상대가 디알엑스긴 합니다. 방심해서는 안 되는 상대거든요.
포위망 형태를 좀 띄우고 있습니다.
어. 자, 저 부산 베스파는 해운대 앞바다에서 수영하고 있고.
그 사이에 디플러스 기아가 러브에스투를
네. 이 킬 로그들을 계속 읽고 있었고 좋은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벽 하나 사이에 두고 독시, 아, 현빈 누웠어요.
자, 와, 엑스가 끊어줬고요.
확킬까지 찍어냅니다.
혼자다 보니까 사실 뭐 이겨내기는 어려운 구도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자, 농심이 순차적으로 한 칸씩 한 칸씩 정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봐야죠.
네, 남은 건 소이지. 다시 한 번 더 농심이 포위를 하고 있어요.
아, 양각 엑지.
아, 여기까지.
예.
결국 농심이 디알엑스를 잡아먹는 데 성공합니다.
상대 테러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나머지 인원들은 한 점 집중. 정말 깔끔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농심입니다.
그러면서 네 명 유지도 완벽하게 되고 있는 농심이고요. 약간의 능선 쪽에서 경기 이네이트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 위에는 경남입니다. 경남!
오, 진패.
경남이 재미를 좀 많이 보고 있어요.
양주가 무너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편안하게 보고 있습니다, 재미를.
네네. 자, 어쨌건 고지대 A점을 계속해서 활용하고 있고요.
어!
자, 경남 리스타트 CG 좋습니다.
예.
본인들이 잡고 있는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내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야, 경남이 역시 진짜 이 파이널에서 한번 일을 낼 수 있을 것 같은 팀이에요.
유커
와, 예, 수류탄으로 끝, 끝냈고요.
정리까지. 이러면 터치도 되고 네 명 유지되고 그리고 다리 쪽으로.
음. 아, 자기장 생각보다 살짝 더 서쪽으로 붙었거든요. 쉽지 않은 자기장이 좀 형성이 됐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비니 선수도 진작에 바다로 뛰어들어서 지금 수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리 아래쪽의 주도권 싸움 또한 치열해질 수 있는 포인트고요.
그렇습니다.
자, 지나가는 걸 또 와, 스포르타.
제천 팔랑크스 또 대전 게임 PT 쪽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야, 이건 어우, 예, 야, 대전 게임 PT, 뭐 양주 웨일스 지금 킬 로그 계속 무자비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천이 다 잡아먹겠는데요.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죠.
맞습니다. 까다롭게 잡히다 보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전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심도 확장하는 과정에서 FN 세종을 잡아먹고 있고요.
이야, 건너편에서 저 바다 건너를 때려주고 있어요.
예, 이 먼 거리를
어, 근데 그 와중에 비니를 먼저 건너게 좀 시켰었는데 또 그거는 지금 농심 옆쪽에 해안가 선착장에서 그걸 또 때려잡은 것 같거든요.
아니, 예. 아, 엑지 선수도 원거리 샷 하나만큼은 또 굉장히 일가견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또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농심의 어떤 선발대를 끊어줬고.
어어어. 일단 패스. 뒤에서 퇴지!
우와! 티지! 야, 진짜 깔끔한 리드 샷.
칩스를 끊어냈습니다.
예, 지금 눈 마주치면 선수들이 쓰러지고 있어서 야, 이거 디플러스 기아 위, 위기예요 이거.
예. 야!
왜냐면 다리 아래쪽에 에프엔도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 위쪽에서는 티지 선수가 함께 때려주고 있다 보니까 자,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이거 어찌 보면은 FN 세종도 그렇고 농심 레드포스도 그렇고 입을 벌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디플러스 기아가 그 안쪽으로 들어간 상황입니다.
네.
근데 수류탄 길어요.
자, 수류탄이 조금 길어요. 조금 더 짧게. 어, 이건 좋은데요.
근데 튕겨서!
와!
튕겨서!
아, 근데 이게 수류탄이 쿠킹이 좀 안 됐다 보니까 피했고요.
좀 길었어요? 예. 다시 한 번 더. 서로 충무기 던지면서
자, 이거 다리 밑에 쪽 그 영역을 뺏어, 뺏어내지 못한다면 미래가 없습니다. 승부를 봐야 되는 디플러스 기아.
올라온 거 확인. 다시 내려옵니다. 고스트. 앞으로 붙였어요. 붙였어요.
자, 붙여서 근접전으로 승부 보는데 고스트와 자, 놀부가 놀부가 근데 총알이 없어서 한번 빠졌다가 장전하고 차로 밀어.
파비안 트레이드 여기서 잡아냅니다. 자, 그리고 이러면 어, 파비안도 좀 지켜낼 수가 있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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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비안 한번 살려낼 수 있을 것 같고요.
터치가 되죠? 터치 됩니다.
음. 자, 일단 다리 아래쪽까지는 들어오는데 성공을 한 디플러스 기아예요. 농심은 근데 이런 킬 로그들을 읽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꺾어서 해안가 쪽 라인으로 들어가나요, 농심?
끝났고.
이사 구속도. 아, 이건 힘들다. 일단은 연막을 뿌리고 건너주는 선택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 혼자라서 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계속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달의 아래쪽에서도 워낙 그 경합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구속!
어이, 구속 진짜.
바퀴까지 만들어낼 수 있나요? 근데 체력이
예. 자자자, 아, 어, 비켜.
아파요, 아파요.
예, 차라리 길을 막아서.
예.
아, 결국엔 구속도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디플러스 기아 일단 두 명 인원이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발견! 발견!
자, 이거는 잡았죠. 와, 놀부.
피케! 놀부! 자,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 주변에 있는 적들이 전부 정리가 됐습니다.
플러스 기아도 오 킬. 어? 벌써 세 팀밖에 안 남았어요. 자기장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이게 외곽에서 들어가고자 하는 팀들이 상당히 많은 피를 흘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셋 둘둘이에요.
음.
전남 e스포츠가 가장 많은 인원 세 명이고요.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는 치킨에서 가장 먼 위치긴 합니다. 현재 in circle도 아닌 상황이고 전남 입장에서는 인원수적인 유리함이 있기 때문에 치킨으로 어떻게든 마무리 짓고 싶은 마음은 있을 텐데 농심의 어떤 최근의 피지컬을 본다면 두 명이서도 충분히 역전각을 볼 수 있거든요.
예. 음. 특히나 독시와 엑지예요. 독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팀 내 막내로서 정말 좋은 피지컬을 보여주는 선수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엑지는 뭐 두말하면 입 아프, 입 아프겠고요.
예.
자, 해안가 라인을 타고 약간은 경사진 언덕을 이용해서 놀부 선수가 이동을 합니다. in circle까지는 근데 조금 더 이 경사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올라가면 보여요.
아. 근데 앞이 또 약간
그래서 저 왼쪽까지 기어가서 저쪽 바위까지 한번.
예.
네, 저 앞에 바위는 in circle이거든요.
이거 파비아는 오른쪽, 놀부는 아래쪽, 왼쪽 서로 좀 벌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근데 이게 앞쪽에 개활지기 때문에 사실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전남 e스포츠와 농심 레드포스가 서로 싸울 때, 소리가 좀 날 때 그때 슬그머니 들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자, 저 바위까지 가기 위해서 기어가고 있는 놀부입니다. 개별 투자를 했어요. 디플러스 기아는.
예.
한쪽으로 가게 됐을 때도 어차피 in circle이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각자 생존.
그게 오히려 순위 방어하는 데 있어서는 좀 더 괜찮을 수 있다.
네. 자, 지금 오토 선수의 위치가 상당히 좋기는 한데 그 다음 자기장에 대한 생각도 해야 되거든요.
예. 그쵸?
자기장이 빠졌을 때 어떻게 in circle 할지 일단은 절벽 쪽 끝자락이 한 번 더 걸치기는 하는데 보이는 위치일 것 같거든요.
어쨌든 소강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좀 많은 팀들이 탈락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장이 좀 까다롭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이게 거의 서쪽 끝자락까지 붙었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반대쪽에서 오는 팀들이 들어오기에는 너무나 까다로웠고,
아, 근데 톰 선수가 놀부를 이미 캐치를 하고 있었네요. 아!
아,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사실 뭐 놀부 선수 입장에서는 저 위치 말고는 갈 곳도 없었어요.
그렇죠.
예.
파비안도 잡힙니다.
자, 이제는 두 팀만이 남았죠.
전남과 농심.
음. 아, 그리고 타이밍 잡고 오토는 잘 내려와서 붙였거든요.
오, 접근하는데요, 전남?
자, 근데 이게 오토 혼자서 이쪽에서 승부를 보려다가 따로 끊기게 되면 또다시 인원수가 동률로 맞춰지는 거라서 이렇게 어
그렇습니다. 어, 근데 오토.
이거 양각인데요?
어,
어어어어? 이러면 오토 가요.
그렇죠. 근데 뭐 사실 오토 입장에서는 야, 그리고 빼고 보는 것까지 바로 캐치해 독시.
잠깐만! 톰도 누웠어요.
자, 이러면 농심이 유력해지는데요.
이 대 일이에요. 제리 혼자 남았습니다.
네, 심지어 제리도 in circle까지는 농심보다 더 먼 상황이라서 먼저 오픈각으로 나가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연막 깔고 일단 나가보는데요. 사격!
자, 근데 연막길에 그냥 사격 쏟아버리면서
사격! 예? 연막샷!
독시는 이미 자리 잡은 상황. 이거 이겨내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자, 제리가 자, 설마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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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그래도 일단 연막 안쪽에서 계속 무빙 쳐주면서 화염병!
화염병으로 그냥 길 막아버립니다.
뜨거워요! 모습이 보일 수...
와!
아하! 농심 레드포스!
농심 레드포스!
사녹에서의 치킨팀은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아, 농심 레드포스가 이 첫 번째 매치 사녹부터 치킨이요.